2023년 11월 22일 수요일 엘린이의 일기. 오늘의 날씨, 오늘은 좀 포근한 거 맞지? 오늘도 오후에 열리는 2차 드래프트에 앞서 먼저 FA 계약 소식. 어제 이미 기사가 나와 예정대로 KT 김재윤이 삼성으로 FA 이적 오피셜이 떴다. 4년 동안 계약금 20억, 연봉 합계 28억에서 보장 48억에 옵션 10억에서 총액 58억. 총액은 센 편이지만 그래도 보장금 생각하면 삼성도 나름대로 합리적으로 계약한 것 같고, 이번 FA 시장 열리면서 인플레가 또 엄청나는 거 아닌가 했더니 그만큼까진 아닌 것도 같고, 한국 시리즈에서 김재윤이 우리 오캐핀에게 역전 3런 맞을 때 왜 그 와중에 나는 김재윤에게도 감정이입이 되는지 모르겠지만 암튼 한편으로는 안타까운 마음도 2% 정도는 있었는데 좋은 대우받고 가게 돼서 축하. 오후 2시 30분이 좀 지나서인가 2차 드래프트 결과가 기사로 쏟아졌다. 오잉, 이게 뭐야. 우린 딱 한 명 지명했네. 그것도 1라 2라 패스하고 3라운드에, 응? NC 투수 이종준? 육성 선수? 찾아보니 01년생 군상상고 출신의 어린 투수구나. 20년 2차 9라운드로 NC에 지명된 5 키가 192cm에 몸무게 90kg. 사진 딱 보고는 역시 LG 또 얼굴 보고 뽑았나 귀염상이네 했더니 생각보다 피지컬이 꽤나 좋은 모양. 근데 보면 아직 구속 향상은 안 된 것 같은데 뭐 스태프들이 퓨처스에서 눈여겨본 모양이니 함 지켜봐야겠지. 추후 나온 차단장님 인터뷰 보니 이 선수 벌써 병역을 마쳤구나. 역시 퓨처스팀에서 추천이 있었다고 하니 또 기대해봐야겠다. 이 선수에 대해 재밌는 일화가 있었네. 고딩 동창 친구들과 메이플 스토리 단톡방에 올린다는 사진을 선수들 단톡방에 잘못 올려 NC게임이 아닌 경쟁사인 넥슨게임을 한다고 선수들과 팬들에게 놀림을 받았던 모양인데, 메시지 삭제도 본인만 안 보이게 삭제로 잘못해서 메시지가 그대로 남아버렸다고. 근데 이 와중에 우리 킹진성 메시지도 보이고, 당시 타팀 신인급 선수의 SNS 계정 비밀 뒷담화 내용이 퍼지자 이종준의 캡처짜리 올바른 SNS 사용의 예시라고 재평가받으며 떠돌기도 했다고. 이거 왠지 잘해서 1군 올라오면 또 타격감 좋은 선수로 우리 짓궂은 선수들의 먹이감이 될 것 같은 느낌인데, 그래서 우린 이 선수의 양도금으로 2억을 NC에 지불해야 하고 대신 3라운드 지명이라 1군 의무 등록은 없다. 그래 뭐 괜찮겠다 싶은데, 근데 진짜 우리 백업 포수 한 명도 픽 안 할 줄은 몰랐네. 오히려 우리 포수였던 김기연이 전체 포수 중에 1순위로 불려나갔고, NC 박대호는 우리보다 앞선 SSG의 1라운드 5번으로 불려나갔으니 어쩔 수 없고 SSG가 3라운드에 또 전체 18번으로 픽한 기아 포수 신범수가 풀릴 줄은 몰랐는데 어제 예상했던 기아 포수 주효상 한승택이 풀릴 거란 예상들은 다 틀렸나 보다 싶다. 거기다 NC 3라운드 전체 17번으로 픽된 김재열도 묶지 않은 거 보면 기아가 포수를 많이 묶었던 것 같기도, 다른 기대했던 백업 포수들도 의외로 많이 묶였던 걸까? 아니면 어제도 얘기했듯이 오늘 2차 드래프트까지 끝났으니 줄줄이 터져나올 방출 명단에서 맘 편히 줍줍할 생각을 하고 있을지도, 어쩜 그게 이번 2차 드래프트의 작전이었을지도 모르겠다. 우리 팀에선 4명이 꽉꽉 채워나갔다. 1라운드 2번 이상규가 한화로, 1라운드 3번 최성훈이 삼성으로, 1라운드 4번 김기연이 두산으로. 이야, 이만하면 이거 우리 자랑스러워해야 하는 거야? 그리고 2라운드 1번. 그러니까 전체 7번으로 오석주가 키움의 픽을 받았다. 그러니까 픽된 최상위 7명 안에 우리 팀에서 지명할 수 있는 최대 인원 4명이 다 빠져나왔다는 건데 난 아직 우리 뎁스가 이렇게 인기가 좋을 줄은 몰랐네. 최성훈은 뭔가 1라운드에서 픽될 가능성이 있다고 봤고 뭐지, 그럼 진해수는 아예 미지명된 건가? 최대 가능 인원 4명이 너무 빨리 다 지명돼버려서일 수도 있겠지만 팬들 의견과 달리 오석주가 풀렸는데 이상규가 훨씬 더 일찍 픽됐고 암튼 둘 모두도 생각보다 이른 순번에 픽됐고 아무리 그래도 김기연까지 풀 줄은 몰랐는데 또 두산이 그것도 1라운드에서 지명해버릴 줄도 몰랐고 이쯤 되면 정주현, 서건창, 김주성, 김형준 같은 선수들이 묶였는지 풀렸는지 궁금해지는데 뭐야, 그럼 계산해보자. 우리는 1라운드에서 3명의 선수를 보내게 됐으니 4억씩 해서 12억 받고 2라운드에서도 1명 보내니 3억 더해서 15억을 벌고 3라운드에서 1명 데려왔으니 2억 지출해서 13억을 벌었네? 뭐야, 우리 우승했다고 여기저기 돈 쓰느라고 우리 구단 돈 필요했던 건 아니지? 우리가 셀캡이 모자란 거지 돈이 없는 구단은 아닌 거잖아. 그렇지? 아, 그리고 주욱 전체 명단을 살펴보면 1라운드 전체 1번으로 키움에 지명된 최주환은 어느 정도 그럴 수 있겠다 생각했던 거고 나 역시 한화의 4라운드 전체 22번 픽된 SSG 김강민이 충격적인데 롯데로 가게 된 한화 오선진도 그렇고 드디어 형 최정과 떨어지게 된 SSG 최항도 그렇고 두산의 송승환이 진짜 썰대로 명단에서 빠져 NC로 가게 됐고 KT로 가게 된 우규민은 그래도 박경수가 있으니까 외롭지 않을 수도. 혹시 전체 명단이 궁금한 분들이 있을 것 같아 여기 이렇게 띄워놓고 떠들어봐야겠다. 꽉꽉 채우면 36명까지 지명될 수 있는 이번 2차 드래프트에서 픽된 선수는 22명에 불과하다. 내가 그랬잖아. 양도금이 너무 비싸다니까.
1년차부터 3년차까지 자동 보호하는데 1군 의무등록 규정도 그렇게 빡시게 있을 필요가 있나 싶고 다음 2년 후 2차 드래프트는 또 조금 제도를 손봐서 나타날 것 같다. 그리고 생각해보면 우리 그땐 올해같이 FA들이 쏟아져 나오는 해도 아닐 것 같고 올해는 자동 보호됐던 3년차, 2년차 선수들인 강효종, 이영빈, 김진수, 송승기, 조원태, 김주환 같은 선수들도 묶어야 할 테니 올해보다 묶기 또 빡실 것 같구나. 어차피 2년 후에도 올해처럼 4명은 꽉 채워보내야겠지만 암튼 총평은 플리마켓에 나가서 가져나간 내 거 다 너무 잘 팔리고 옆에서 예쁘게 생긴 뭐 하나 사온 것 같은 느낌 정도. 한 명도 픽되지 않은 롯바 이창섭 기자의 트윗이 또 배꼽을 잡았다. 어린 시절 학교에서 아나바다 시장할 때 나는 물건을 샀는데 내 물건은 아무도 관심 없었던 게 생각난다니. 하여튼 이분 센스는. 근데 롯데도 아마 지금 2, 3년차들 묶어야 하는 2년 뒤엔 35인 짝이 좀 골치 아파질걸? 그리고 오늘 구단이 고우석의 포스팅을 통한 해외 진출을 허락했는데 단 합리적인 금액이 나와야 한다는 조건을 달았다. 고우석에겐 미안하지만 아무리 생각해봐도 고우석을 포스팅으로 보낼 수만 있으면 보내는 게 이익이지. 조만간 얘기해보려 하는데 지금 셀캡상 내년 시즌 끝나고 FA 되는 고우석을 그냥 두는 게 구단이 더 힘들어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난 모르겠다. 가도 좋고 못 가도 좋다고 봐도 되겠네. 단 난 처음부터 고우석의 해외 진출을 찬성하고 지지했던 게 MLB 마운드를 한 번이라도 밟아보고픈 도전에 초점을 둔 거지. 가서 고우석이 레귤러 멤버가 될 거라는 기대를 하긴 어려운 게 사실이라 포스팅으로 어찌어찌 가게 된다 해도 메이저 무대를 한 번이라도 밟아볼 수 있는 옵션을 넣어서 갔음 하는데, 그럼 혹시 2년 만에 돌아왔다고 실패자라고 손가락질하고 비웃는 사람들이 있을지라도 난 박수를 쳐주고 싶으니까. 또 그렇게 되면 다시 FA가 될 때까지 4년이라는 기간을 구단은 버는 거니까. 그래서 난 돈 욕심보다 꿈을 쫓는 그런 모습에 지지를 한다는 거고. 암튼 포스팅 결과가 어떻게 될지 결정이 되고 나야 우리 FA 선수들의 계약도 이뤄지거나 할 것 같은데 이에 대한 셀캡에 대해선 곧 다시 얘기해보기로 하자. 또 오늘 허구연 크보 총재가 총회에서 만장일치로 연임돼서 3년간 새 임기를 수행하게 된다고 한다. 잘됐다. 축하드리고 제발 폐쇄형 말고 개폐형 돔. 엘린이의 일기 끝.